물론 이 년 전 일이지만
아니,
기뻐야 하는 게 당연한데 내 기분은
아, 야, 이거 뭐야? 회색 도시 에피소드 브이아이피 한정 성우 모닝콜.
하지만 미안해
아, 지금 구내염이 생겨가지고 <laughs> 발음이 막 새요. 아무튼, 아, 내가 어, 김성식 모닝콜이면 진짜 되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, 와, 진짜 이거 기획을 했었네. 봐봐. 이번에 공개된 성우 알림음은 회색도시 이에서 악독한 중간보스 김성식을 연기한 오인성 성우가 녹음한 것으로, 김성식 알림음은 모닝콜, 문자, 응원 음성 등 여덟 종이 공개됐다. 브이아이피 유저들에게 프리미엄 콘텐츠를 정기적으로 제공할 예정이다. 뭐 이천십사 년도지만, 와, 내가 이걸 빨리 했었어야 됐는데. 그래서 혹시라도 올라와 있는 게 있나 유튜브를 봤는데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있는 건가? 모르겠어. 없어. 아, 진짜. 아쉽지만 그 누가 대사 목록은 올려놨더라고요. 대사 목록 보니까 아침 기상 메시지로 해서 개나리를 좋아하는 형님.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? 일어나 이런 <laughs> 개나리. 아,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? 일어나 이런 개나리야 하고서 약간 욕을 좀 순화했네. 그리고 난 게으른 놈이 제일 싫어. 일어나 일어나. 이거 약간 삼 단 고음할 것 같은데? 잘라 잘라를 이어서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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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 고음 들어가지 않을까? 아닌가? 응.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? 일어나 난 게으른 놈을 제일 싫어해. 야, 이거 진짜 어... 야, 이거 듣고 싶다. 문자 메시지도 있네? 이번 문자 왔다 안 볼 거야? 이번 문자 왔어 어서 쳐보세요. 야, 문자 왔다 안 볼래? 응원 메시지 이거 뭐야? 처져 있지 말고 용 써보라고 용용용용. <laughs> 아, 귀엽네. 아유, 아, 아깝다. 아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게임을 그냥 계속 쭉 이어서 할까 했는데, 음, 또 왠지 퍼즐인 것 같아서 그냥 내일 하, 어, 그냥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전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